이마는 둥근 넓은 이마입니다. 사회성은 좋은데 결혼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최대한 늦게 결혼하면 조금 무난해집니다. 전체적인 이목구비에서 이혼수가 강한 부위는 특별히 없는데 이마가 이혼수가 강한 이마라서 최대한 늦게 결혼해야 합니다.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연하면서 넓은 눈썹입니다. 눈썹을 다듬지 않았으면 빗자루 눈썹에 속하는 눈썹 같습니다. 빗자루 눈썹은 인생이 평탄합니다.
growing where you're at. Heart is fire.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해도 삼십 대 이후로는 무난한 인생을 살아가는 상입니다. 하지만 항상 스스로 노력을 하여 기회를 잡는 상에 속합니다.
Without me, I bet
사람은 두 가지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노력하여 기회를 만드는 것과 남이 찾아와서 기회를 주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원진아는 자기 스스로 노력하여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상입니다. 원진아 같은 경우는 서른 중반 이후로 결혼하여 그냥 가정생활하는 것이 본인에게는 속 편한 삶이 됩니다. 하지만 이마가 넓어서 이상과 야망이 큰 편입니다.
The sun is always
이상과 야망이 큰 사람은 하는 일이 저절로 술술 풀려야 합니다. 그래야 출세가도를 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진아는 항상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합니다.
Always used to love the rain, but L A
말이 노력이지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저절로 직업운이 술술 풀리는 사람과 원진아처럼 엄청 노력하여 직업운이 풀리는 사람의 차이점은 정신적 스트레스에서 차이가 납니다.
Bet you're cold without me.
저절로 직업운이 술술 풀리는 사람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별로 받지 않습니다. 마음이나 인생이 평화롭습니다. 하지만 원진아 같은 경우는 엄청 노력을 해야 직업운이 풀리기 때문에 은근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원진아가 마음 편히 인생을 살고 싶으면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좋고 출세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으면 항상 정신적 스트레스를 감수해야 합니다. 눈은 일반적인 눈입니다. 연예인은 눈이 동물 형상을 하여 직업운이 술술 풀립니다. 원진아는 일반적인 눈에 속하여 스스로 노력을 엄청 해야 합니다.
No rain, no flowers.
마음을 비우고 그냥 속 편하게 일반적인 삶을 살아가면 인생이 순탄하고 평화롭지만 이상과 야망을 지니고 살아가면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상입니다.
Without me, even when
코는 적당하고 아담하고 귀여운 코에 속하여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는 상이지만 어느 정도의 한계는 있습니다. 인중은 우물인중에 속하여 이성운이 강한 상입니다. 이혼수가 강한 부위는 이마와 인중 이 두 곳이군요. 이 두 곳을 제외하면 이혼수가 강한 부위는 없습니다. 최대한 늦게 결혼해야 합니다. 입술은 아래로 적당하여 사회적인 평판은 좋은 편이나 무덤덤하고 넉살 좋은 그런 기질은 있습니다. 배우라는 직업은 얼굴에 철판을 깔고 일을 해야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배우를 시켜줘도 마음 약하여 못합니다. 원진아는 넉살 좋은 성격이라서 배우 생활은 적성에 맞습니다. 적성에는 맞지만 생각보다는 마음고생을 많이 합니다.
턱은 무난한 턱입니다. 욕심을 비우고 인생을 살아가면 무난한 인생이 되는 것이고 이상과 야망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면 항상 마음고생과 정신적 스트레스는 따라다닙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입니다. 엄청 노력파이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상입니다. 하지만 냉철한 면도 강합니다. 부드럽고 여성스럽다기보다는 현명하고 냉철한 면이 더 강합니다. 현실주의자면서 미래지향주의자입니다.
Growing where you're at. Heart is fire.
귀는 부척인데 귀가 좋은 귀입니다. 원진아는 귀가 좋지 않았으면 평생 인생이 엄청 힘든 인생이 되는 상입니다. 귀가 좋은 귀라서 노력을 하면 노력에 대한 대가는 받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는 마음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럼 다른 유명인은 직업운이 술술 풀리는데 왜 원진아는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직업운이 풀리냐면 얼굴에서 사람을 끌어들이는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송혜교나 전지현이나 이영애 같은 배우들을 보면 얼굴에서 사람을 끌어들이는 에너지가 엄청 강합니다. 얼굴을 보기만 해도 매력이 철철 넘칩니다.
It never rains in California.
이렇게 얼굴에서 사람을 끌어들이는 에너지가 강해야 약간의 노력으로도 엄청난 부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진아는 얼굴에서 그런 에너지가 강하지 않습니다.
You're staying home, you don't.
본인 스스로 엄청 노력을 해야 그나마 직업운이 무난해지는 것입니다. 말이 노력이지 마음고생을 많이 해야 직업운이 풀리는 상에 해당합니다.
Nothing's growing where you're at. Heart is fire, but baby, I